안녕하세요. 한입사이언스입니다. 아침마다 찾게 되는 것, 바로 커피죠. 전 세계 사람들이 하루에 마시는 커피는 무려 이십삼억 잔 이상. 한국인도 일 년에 평균 삼백오십 잔을 넘게 마십니다. 그야말로 국민 음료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이 커피, 우리 몸에는 과연 어떤 영향을 줄까요? 오늘은 카페인을 중심으로 커피의 양면성을 과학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커피 속 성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대표 성분은 카페인입니다. 카페인은 뇌에서 피로를 느끼게 하는 아데노신 수용체에 달라붙어 졸음을 막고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또 커피에는 클로로제닉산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활성산소를 줄여 세포 노화를 늦추고 염증 반응을 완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 비타민 B군, 특히 신진대사에 필요한 니아신이 소량 들어있고 칼륨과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커피는 단순히 잠 깨는 음료가 아니라 우리 몸에 여러 화학적 영향을 주는 성분의 혼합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긍정적인 효과부터 볼까요? 첫째, 집중력과 반응 속도 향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카페인 백 밀리그램 섭취했을 때 사람들의 평균 반응 속도가 십 퍼센트 이상 개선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험 공부할 때, 회의 전, 장거리 운전 전에 커피를 찾는 거죠. 둘째, 운동 퍼포먼스 향상입니다. 마라톤 선수나 사이클 선수들이 경기 전 커피를 즐겨 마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체중 일 킬로그램당 삼에서 육 밀리그램의 카페인을 섭취하면 지구력이 평균 이십삼 퍼센트 향상된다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피로물질을 억제하고 지방을 에너지로 쓰는 비율을 높이기 때문이죠. 셋째, 질병 예방 효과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메타 분석에 따르면 하루 서른네 잔의 커피를 꾸준히 마시는 사람은 파킨슨병 발병률이 삼십 퍼센트 가까이 낮고 제이형 당뇨나 간 질환 위험도 줄어든다고 합니다. 넷째, 항산화 효과입니다. 커피는 사실 한국인에게 가장 큰 항산화 공급원 중 하나입니다. 채소와 과일에서도 항산화제를 얻지만 일상적으로는 커피에서 더 많이 섭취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모든 음식이 그렇듯 부정적인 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첫째, 수면 방해입니다. 카페인의 반감기는 평균 오 시간에서 칠 시간. 오후 사 시에 커피를 마시면 밤 십 시에도 혈중의 절반 이상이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늦은 오후에 커피는 불면이나 깊은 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둘째, 심혈관계 부담입니다. 어떤 사람은 커피를 마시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혈압이 오릅니다. 이 차이는 유전자 때문인데요. 카페인을 빨리 분해하는 체질과 천천히 분해하는 체질이 있습니다. 후자의 경우 같은 양을 마셔도 부작용이 훨씬 크게 나타나죠. 셋째, 위장 자극입니다. 커피는 위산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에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 환자에게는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넷째, 의존성과 금단 증상입니다.
매일 커피를 마시다 갑자기 끊으면 두통, 피로감, 집중력 저하 같은 금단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커피는 단순한 기호식품을 넘어 약리적 효과를 가진 물질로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마시는 게 안전할까요? 세계보건기구와 식약처는 성인의 일일 섭취량을 사백 밀리그램 이하로 권장합니다. 이는 아메리카노 네 잔 정도에 해당합니다. 임산부는 이백 밀리그램 이하, 청소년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이 점 오 밀리그램 이하로 줄이는 게 좋습니다. 즉, 적당히 마시면 약이 되지만 과하면 독이 될 수 있는 전형적인 식품이죠. 생활 속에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커피를 찾는 분들 많죠? 하지만 사실 기상 직후에는 각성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이미 높게 분비됩니다. 이때 커피를 마셔도 큰 효과가 없고 오히려 내성이 생기기 쉽습니다. 과학자들은 아침 구 시에서 십일 시 사이가 가장 효과적이라고 말합니다. 운동 전에는 블랙커피 한 잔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 삼십 분 전에 마시면 체지방 연소와 집중력을 높여주니까요. 하지만 프라푸치노나 라떼 같은 고칼로리 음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카라멜 마키아토 한 잔의 칼로리가 밥 한 공기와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블랙커피는 다이어트 음료, 달콤한 커피는 디저트라고 구분하는 게 좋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커피는 단순한 기호식품이 아닙니다. 우리 뇌와 몸에 직접 작용하는 강력한 화학물질이죠. 적당히 마시면 집중력과 건강을 지켜주는 약이 되지만 체질과 상황을 무시하고 과하게 마시면 불면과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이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몇 잔의 커피를 마시나요? 혹시 본인에게 맞는 적정 커피량을 알고 계신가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습관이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한입사이언스였습니다.